저희는 지금 다다오청이라고 무료로 치파오를 대여해 줄 수 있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미리 한국에서 예약했고 이게 평일만 가능하고 시간도 두 타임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이거 하시고 싶으시면 조금 일찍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희 택시 타고 왔고 오늘 날씨 흐림입니다. 다다오청 비지트 센터를 찾아가야 하는데 환자가 너무 많아서 못 읽겠어요. 얘인가?
3일째 아침입니다.
그래, 시장이 있대.
따다오청에 왔어요. 무료 치파오 대여된다고 해서 미리 한국에서 예약하고 왔어요.
나도 예약은 했는데. 오, 감사합니다. 여기고 이렇게 구경하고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다, 맞지? 10시. 그리고 사물함도 있고 이게 개인 탈의실인가 봐.
음,
아, 이거 되게 그 노래 같지? 아, 그래서 이렇게 찻잔 잡고 찍고 막 그렇게 하나 봐. 아, 위에도 올라갈 수 있나? 예쁘다. 찍어봐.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예쁘다. 잘 돼 있네.
음,
그래서 여기서 찍고 그렇게 했나 보다. 날 더우면 여기 와서 사진 찍어도 되겠다. 여기만 해도 분위기 엄청나네.
음,
모르겠지만 학교 같아, 그치? 책걸상.
치파오도 다양하게 있고 소품도 무료로 대여해 주신답니다. 보증금은 1000 대만 달러이고 현금만 가능하답니다.
일단 저희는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고요. 3층에 오시면 이렇게 이런 등이랑 같이 찍을 수 있답니다. 맛있다. 이렇게 나와서 한 1시간 15분 정도 시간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옷을 입고 요 거리를 한 바퀴 돌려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 건물은 시장이래요. 예쁘게 시장 안 갔어요. 비가 안 옵니다. 너무 좋습니다.
비가 오다 안 오다 해서 길이 젖어 있어요. 치파오 입어서 사진 찍고 열심히 찾고 있는데 날이 흐려서 그렇게 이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아쉽.
아쉬워. 너무 부담스럽네. 거리 자체는 예쁜데 딱 이런 데서 찍고 싶은데, 그치?
음.
차가 다 서 있다. 그리고 여기 시장이 뭐 한약 이런 뭐 약재 같은 표고버섯도 정관장! 한국인의 자랑 정관장!
정관장.
이 옷에 어울리는 거리는 아니야.
음,
찍을 데가 없다.
음,
못 빌려주는 건 너무 좋은데 여기서 더 멀리 갈 수는 없고.
어.
그냥 거리 구경 중입니다. 뭐가 있을까? 거리 자체는 이쁜데.
그렇게 찍을 데가 많이 없습니다.
거리에서는 한번 찍어볼까 근데
생각보다 빨리 돌아왔습니다.
저희 여기 그 다다오청 와서 옷 입고 했는데 이게 오늘 날씨가 조금 안 좋아서 사진 찍는 게 좀 아쉬웠고 신발이 좀 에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너무 예쁘게 찍어서 머리까지 하고 찍어서 그런지 그 갭 차이가 좀 있어요. 확실히 돈을 들인 거와 안 들인 거의 차이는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런 게 좀 있어서 아쉬워서 저희는 조금 빨리 반납하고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밥 먹으러 가보시죠.
여기 세 군데 식당에 사람이 많아서 여기를 가볼까 하면서.
이렇게 밥집 많지만 읽을 수가 없네. 아, 이 집인가 봐. 저 여기 왔는데 이렇게 주시네요. 너무 친절하다. 앉을 데가 없긴 한데. 그러면 이거 소자 2개. 슈림프 하나 먹을까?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먹을까? 작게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저희 현지인이 먹는 것 같은 집에 그냥 왔어요.
你们几位？好。
저희 여기 현지인이 먹는 것 같은데 왔어요. 뭐 쌀국수 같은 거랑 뭐 이왕 먹는 거 싸길래. 그리고 엄청 싸다. 1,000얼마에 저희 돼지고기 튀김이랑 새우도 시켰어요. 그냥 여기 근처에 다다오청 근처에서 아침이나 간단하게 먹고 갈까 했는데 쌀국수네? 아, 谢谢. 엄청 작다. 谢谢. 약간 베트남에서 먹는 기분이다. 그냥 면이랑 약간 두부가 다예요. 향은 없다. 잘 온 것 같아. 여기 오면 그냥 여기까지 찾아서 먹을 맛은 아닌데 그냥 여기 온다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깔끔하다, 그치? 음식 다 나오면 줄래 맞지? 돈을 음식 다 나오면 돈을 줍니다. 응? 이건 무슨 소스지? 맛은 호불호 없은 맛이긴 맞아. 괜찮은데? 그러니까 엄청 싸. 왜 괜찮은지 알았어. 밀가루가 아니라서 나 괜찮은 것 같아. 밀가루가 아니라 좀 덜 부담스러워. 소스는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방금 튀겼어요. 방금 튀긴 맛. 어제 소세지보다 빨리 나오고 커피보다 빨리 나오고. 고추 소스를 주시네요. 그 다음에 맛을 모르니까 요만큼만 할게요. 새우나 먹어봐야지. 맵지 않을까요?
맵진 않고 짜졌어. 저희 먹었는데 진짜 쌌어요. 작은 거 하나 40이고 반찬도 60 정도인데 이게 조금 짜긴 한데 그래도 일단 느끼한 게 없어서 되게 깔끔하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베트남 쌀국수랑 맛이 좀 달라요. 그냥 만약 여기 다다오청 여기 오셔서 옷 입는다면 오실만하고 굳이 먹으러 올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깔끔한 한 끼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먹자마자 보게 된 딸기 다이후쿠집 하나 사 먹기로. 바로 이렇게 딸기 넣어서 만들어주세요.
바로 만들어주시네요. 오, 이치고 다이후쿠. 45면 얼마야? 엄청 싼 거야. 일본에서 6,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바로 싸주세요. 신기하다. 50이라고 해도 2,500원이면 싼 거야. 맛있네? 저번에 오고 싶었던 총잉 누가 크래커라는 곳인데 라프티펄 갈까 하다가 다다오청에서 걸어오는 거 별로 안 멀어서 걸어왔답니다. 근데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 한번 사러 가볼까요?
가게가 생각보다 작았어요. 3개 정도씩 들어있는 누가 크래커도 있고 맛은 오리지널, 커피, 크랜베리, 말차가 있었어요. 먹어보라고 주셨어요. 엄청 친절하시더라고요. 비가 진짜 너무 많이 퍼부어요.
방금 총잉에서 샀는데 10개 사실 사고 싶은데 이걸 들고 못 갈 것 같아서 오리지널 4개랑 크랜베리 하나 샀는데 이렇게 백에도 담아주시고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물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이걸 또 서비스로 주셨어요. 이렇게 서비스는 엄청나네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시고 비 오니까 좀 이따 가라고도 해주시고 진짜 친절하시네요. 이제 저희 여기 STARBUCKS로 가보려고 해요. 가볼게요.
까르푸 맞은편에 있는 스타벅스인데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총잉 누가크래커 직원분께서 알려주셔서 와봤어요. 외관이 좀 유럽 같죠? 커피 마시고 배고파서 까르푸 식당으로 왔답니다. 한 그릇 호록 먹을 수 있는 우동으로 초이스. 주문하고 받아가서 마지막에 계산을 하는 거더라고요.
너무 신기하다.
바로 눈앞에서 금방 만들어주세요.
새우 하나랑
새우랑 게맛살 튀김으로 골랐어요.
나도 올린 줄 알았네.
이렇게 오면 계산해 주신답니다. Only cash입니다. 이지카드는 안 돼요.
아야야.
텐카스도 바바박 올리고 자리도 많고 좌석 간격도 넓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우동 주문했어요. 하나는 차가운 거, 그냥 하나는 계란에 고기 들어간 거 이렇게 주문했답니다.
붓카케 우동은 쫀득쫀득하니 맛있었어요.
괜찮은데? 약간 엄청 쫄깃쫄깃하다. 쫄깃쫄깃해. 불고기 우동. 맛있다. 생각보다 맛있다. 탕가스도 맛있다. 새우. 맛있는데? 먹어볼까? 타당 타당.
까르푸 충칭점 오시면 우동 맛있습니다.
<laughs> 이건 또 이거 나중에 다시.
대만 음식 향에 좀 물리신다면 우동 드셔보세요. 배 채우고 까르푸에서 잠깐 쇼핑하고 여기 근처에 펑리수 맛집이 있다고 구글 지도에서 보고 찾아왔습니다.
하나도 사 먹을 수 있고요. 12개인데 360 대만 달러예요. 오! 혹시나 한 개 먹고 맛있어서 눈물 날까봐 12개 샀습니다. 맛있기를. 카드 됩니다.
제가 돌아와서 먹어봤는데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이지카드 이제 털려고 왔는데 여기가 이제 그 3대 펑리수라고 하는 수정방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이문으로 와서 아이보리 바탕에 손 숫자가 보이는. 아, 저거야. 바로 이 집입니다. 이거랑 저희는 이렇게 두 개 살려고요. 이지카드 털어서 요거 두 개 살려고요. 저도 있고 이거 떡도 있더라고요. 저 대단한 고객님 떡을 왕창 사셨어요. 너무 궁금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게 돼서 저희는 이것만 사고 돌아갑니다. 빠이빠이. 하나 먹을까?
저녁을 뭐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 일단은 코코 버블티 한 잔 먹으면서 생각하기로.
Less ice에 하프. 저희 코코 버블티를 시켰어요. 제일 처음 대만 와서 먹은 게 코코였는데 오랜만에 땡겨서 걸어왔답니다. <laughs> 얘네는 단맛도 정할 수 있고 적당한 단맛에 맛있죠. 내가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못 와본 꼬지집 왔어요. 뭐하지 뭐하지 걷다가 아종면선 옆으로 지나가는데 이 집이 딱 보이더라고요.
직접 가져갑니다. 이렇게 직접. 바로바로 부어주세요. 테이크아웃도 되고, 그리고 가격표. 비프 하나, 포크 벨리 하나. 키 우리가 담는 거네. 이 집 담는 거구나. 좋다. 아, 이게 닭인가 봐. 이게. 맞지? 느끼할 수 있으니까.
저희 여기는 여기 시먼딩에 있는 야끼도리 집이긴 한데 저렴한 야끼도리 집이에요. 길가에 있는 데인데 저도 여기 카페에서 보고 마지막 날에 걷다가 보니까 여기가 보여가지고 왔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꼬지를 뭐 달라고 한 게 아니라 내가 먹고 싶은 걸 담아요. 그래서 드리면 바로 구워주신답니다. 그리고 잘 안 보이는 18맥주가 이 집에 있어요. 저희 이거 찾으러 까르푸까지 가는데 여기서 만나네요. 우후. 돼지, 양, 뭐 마른 거, 고추, 닭, 소. 한 2,500원 정도입니다. 2,500원. 은은한 향이 있어요. 잘 구워주셨네요. 이게 조금 느끼하니까 고추를. 고추 맛있다. 나 이런 분위기에서 먹는 소. 소 엄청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돼지보다 소. 소 맛있다. 이번엔 양 맛있다. 조금 나는데 돼지보다 맛있다. 돼지가 좀 많이 익어서 그런가 얘가 좀 제일 퍽퍽하고 맛있는데? 주문하는 게 조금 힘들 수 있는데 분위기도 좋고 괜찮다. 일단 한입 먹고 산적처럼 약간 채소가 있어야 덜 느끼해. Hello, thank you. 근데 못 시킬 것 같아. 나오는 게 굉장히 느립니다. 생각보다 현저히 느려요. 아직 왼쪽 뒤쪽 다 안 나왔어. 뒤쪽 아저씨 맥주랑 담배만 피고 있어. 안 나와. 점점 테이블이 늘어나고 있어. 처음에 2개였는데요. 지금 하나, 둘, 셋, 4개, 여기 4개가 더 늘어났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오세요. 시먼딩 오면 그냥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가고 싶다 이럴 때, 그리고 나도 18맥주랑 먹고 싶다 할 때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아이고, 밤비행기 어떡하노, 어떡하노. 저 이제 요렇게 다 먹고 할 건 없지만 시먼딩 한번 걷고, 그리고 호텔 가서 씻고 준비하고 북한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밤비행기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 간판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거의 그 행복장 나오는 끝길에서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 중간에 요만해 요만해. 근데 이게 원래 저희가 두 테이블밖에 없었는데 세 테이블, 네 테이블이 생겼거든요. 그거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한자? 요 한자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치즈가. <laughs> 이걸 꺼야 되네.
먹고 쉬기만 했던 대만 여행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충전할 거면 저기다 걸어놓으면 되겠다.